자, 이제 수능 완성 오 회 모의고사 십사 번입니다. 평탄 우주, 가속팽창, 크기 변화 A, B 순서 없이. 자, 가속팽창은 뭔가 훅 커졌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당연히 이제 가속팽창 얘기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평탄 우주가 그러면 얘일 겁니다. 자, 이러고 이제 기역 보면은 A에서 우주의 팽창 속도는 탄생 이후 현재까지 계속 증가하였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게 지금 여기가 시간이고 여기가 크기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울기가 점점 증가하는 게 속도가 증가한다는 뜻이고, 그래서 가속 팽창인 거예요. 네, 지금 잘 보시면은요. 요 여기 앞쪽에 기울기 줄어든 거 보이세요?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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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커지잖아. 그래서 요 앞쪽에서는 팽창 속도가 계속 증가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기역이 틀렸고요. 요 기울기가 속도인데 속도가 지금 감소했잖아요. 요 앞쪽에서. 그러다 다시 이렇게 증가했기 때문에 기역 보기가 틀렸고요. B에서 우주는 결국 팽창을 멈추고 같은 크기를 유지한다. 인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계속 커져. 계속 커져. 뭔가 점근선 배웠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로그 함수에서 뭔가 요렇게 했을 때 이렇게 어디로 수렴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커져서 이제 수렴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커지긴 하는데 특정한 크기로 그러니까 수렴하는 거예요. 그래서 커지긴 계속 커집니다. 멈추지 않아요. 근데 이제 십씩 커지던 게 일씩 커지고 영 점 일씩 커지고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씩 커지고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씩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커지고 특정 이제 크기로 수렴하는 것이 평탄 우주인 상태예요. 예. 그래서 같은 크기 유지한다, 멈춘다? 아니죠. 예. 멈추는 거는 어, 팽창을 멈추는 거는 그거 뭐야? 닫힌 우주. 걔는 오히려 이제 팽창을 어, 오히려 이렇게 쪼그라들죠. 그거 말고는 팽창을 멈추지는 않습니다. 계속 팽창은 합니다. 음, 이렇게 되고요. 그다음에 열린 우주 이제 가잖아. 열린 우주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열린 우주. 얘는 어, 팽창 속도가 어, 팽창 속도가 팽, 얘는 팽창 속도가 특정 속도로 수렴하는 겁니다. 속도로 수렴. 그래서 이제 닫힌 평탄 우주보다는 훨씬 더 많이 커지죠. 그래서 열린 우주는 팽창하는데 팽창 속도가 특정 속도로 수렴하는 겁니다. 종이 치네용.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디귿 보기 우주의 나이. 여기부터 이렇게, 여기부터 이렇게 이게 이제 우주 나이거든요. 그래서 가속 팽창이라 했을 때 우주의 나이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B보다 A로 추정한 값이 더 맞다. 맞죠? 디귿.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이 요거예요. 가는 적도, 다윈 타이티, 측정 기압, 편차 에이비, A나 B. 그 다음에 이제 나는 기역시기일 때 워커 순환. 음. 자, 기역시기 이제 이렇게 보면은요, 약간 요렇게 묶어서 같이 생각하고 얘를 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상승기류죠. 그러니까 여기 저기압인 거예요. 그 다음에 다윈은 지금 내려오죠. 하강기류, 고기압. 자, 여기가 저기압인 경우, 예, 따뜻해져서 저기압이 되겠죠. 따뜻해진 이유는 예, 용승이 약해져서, 그 다음에 용승이 약해지는 이유는 예, 무역풍 약해져서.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지금 엘니뇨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기역일 때 엘니뇨래요. 기역일 때 이제 엘니뇨. 그리고 A가 B가 다윈 아니면 타이티에서 측정한 거잖아요. 평소보다 저기압이죠. 그래서 평소보다 저기압인 요 B, 예, 여기가 이제 타이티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니은 평소보다, 그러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A가 이제 다윈이 되겠죠. 그리고 음, 기역이랑 니은이랑 요거 바뀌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리은은 이 라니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문제 바로 보시면은요. 음, A는 타이티 아니죠. 무역풍의 세기는 나 시기가 평상시보다 약하다. 맞죠? 워커 순환의 세기는 평상시보다 니은에 강했을 것이다. 네, 워커 순환이 약해진, 네, 무역풍이 약해진, 네, 워커가 이제 약해진 요 상황이 기역이었으니까 평상시보다 강한 거는 니은, 라니냐 맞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 번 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점짜리 요거 내용. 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구 대기순환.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그거 뭐식입니까? 헤들리잖아요. 네. 기역은 헤들리를 의미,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적도고, 그러면 이렇게 무역풍, 그 다음에 이렇게 편서풍, 그 다음에 이렇게 극동풍 있겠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보시면은요. 어, 이쪽이 북쪽이거나 이쪽이 남쪽, 예, 혹은 이제 반대로 여기가 남쪽, 여기가 이제 북쪽일 텐데, 서에서 동으로 부는 요 B가 어쨌든 서풍이에요. 그러면은 편서풍이겠죠. 지금 A, B, C가 각각 무역, 편서, 극동풍 중에 하나니까. 그러면 요 A가 무역 혹은 극일 거예요. 네, 극동일 겁니다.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어, 극동이라 생각을 해봐. 아, 예를 들어서 여기가 여기가 무역이라 생각해봐. 아래로 갈수록 북쪽인 그래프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 여기 무역풍, 동풍 불고요. 편서풍 불고 동풍이 불었다가 안 불었다가 불었다 해요. 좀 이상하죠. 네. 극동풍이 중간에 안 부는 이런 케이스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바꿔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음. 바꿔서 이렇게 위로 갈수록 북쪽이고 여기가 남쪽이라 생각을 했을 때 여기가 이제 적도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이쪽 무역풍 그리고 적도 무풍 내에 무역풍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남반구, 이쪽이 이제 북반구 이렇게 설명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여기가 극동풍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끝. 네? 순환 기역. 헤들리에서 지상에서 부는 바람은 무역풍이죠. C가 맞죠. 동그라미. C에 의해 태평양과 대서양에는 북적도 해류가 생성된다. 예, 맞죠? 이게 뭐야? 이렇게 반구 그리고 무역풍에 의해서 북적도 해류, 예, 북적도. 그 다음에 어, 태평양 기준으로 이렇게 쿠로시오, 그 다음에 북태평양 해류, 이게 북태평양, 여기 우리나라 있고 여기 일본 있을 때 예, 북태평양, 여기 미국, 예, 미국 이렇게 있을 때 북태평양, 그 다음에 여기 캘리포니아 이렇게 지나가죠. 음, 그러면은 여기 요 남동 무역풍에 의해서 네, 북적도 해류 생기는 거 맞다. 니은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쿠로시오가 편서풍 영향을 받겠죠. 이렇게. 그러고 A와 B에 의해 형성된 해수의 부충순환은 북반구에서만 나타난다. A와 B 봅시다. 극동풍과 편서풍입니다. 자, 이거는 그거 아한대 순환 얘기하는 거예요. 아한대 순환. 아한대 순환 북반구에서만 나타나는 거 맞습니다. 요 남쪽 지역은 그거 아세요? 남극 순환류? 남극 순환류가 생기지 아한대 순환이 나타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제 기니디 보기가 다 맞습니다. 그리고 아한대 순환 나오는 거 앞에 어디 나오나? 수능완성에서도 나왔나 기억이 안 나네. 네. 북반구는 대륙이 많아서 아한대 세나, 아한대 순환이 생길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막혀 있으니까 위로 못 흐르지. 네. 자, 봐봐라. 지금 이거예요. 자, 요게 이제 아열대 순환. 요거 아열대 순환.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제 아열대 순환. 여기 얘기합니다. 아한대 순환. 그래서 요 편서풍 영향과 극동풍 영향을 받죠. 여기 지금. 근데 요 밑에 보세요. 여기 그냥 남극순환 해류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